안녕하세요. 토사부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물건은 용인에 있는 농가주택입니다. 보통 농가주택하면 시골 한적한 곳에 있는 농가주택을 떠올릴 수 있는데요. 이 물건은 상황이 좀 다릅니다. 바로 역세권에 있는 농가주택입니다. 그래서 투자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 물건을 상담하다 보면 매물은 좋은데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거나 아니면 주택수가 추가돼서 조금 더 생각을 해보겠다거나 정작 생각이 끝까지 미치지 못해서 망설이는 분들이 좀 계십니다. 그래서 저라면 이 물건을 가지고 어떻게 취득하고 보유는 어떤 식으로 그리고 양도까지 한번 설명을 드릴 텐데요. 제가 하는 방식을 가지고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용인 에버랜드역인 역세권 주거지역 농가주택입니다. 현재는 경전철 에버랜드역에만 접해 있지만 앞으로는 판교에서 이어지는 광주를 거쳐서 용인 에버랜드로 오는 경강선 연장 용인 노선이 들어오는 곳입니다. 더블 역세권이 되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용인 에버랜드역에 있는 농가주택 투자 포인트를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경강선 용인 역세권 토지입니다. 걸어서 역까지 걸어갈 수 있는 땅이 얼마나 메리트 있는지를 눈을 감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제는 용인도 곧 지하철로 움직이는 시대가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건물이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주택 숫자가 추가돼서 이제 움츠러들기보다 이제는 건물이 있다는 것을 유리하게 생각하셔야 합니다. 워낙 건축비가 비싸져서요. 건물이 없는 것보다 있는 현재의 상황을 가지고 활용을 하는 것이 훨씬 유리합니다. 세 번째 장점은 분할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보통 이주자 택지에 있는 주거지역의 땅은 분할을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 땅은 분할을 해도 각 필지마다 원룸 한 동씩을 올릴 수 있는 땅입니다. 하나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취득은 그냥 현 상태인 주택으로 일단 매수를 합니다. 이제는 계약하고 나서 잔금 시에도 주택이 있어야만 매도인이 1가구 1주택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고요. 매수인 입장에서도 주택 상태 그대로 매수하는 것이 현재는 더 유리합니다. 3주택자가 아닌 이상 매수자 입장에서 토지 취득세는 4.6%고요. 주택 취득세는 1.1% 이상이니까요. 매수자의 입장에서도 세금적으로 유리한 면이 있습니다. 제가 이 물건을 매수한다면 보유 초기에는 농어촌 민박으로 사용을 할 것 같습니다. 이 물건은 행정구역상 읍에 위치해 있어서요. 거주조건 6개월을 만족하면 농어촌 민박 사업자를 낼 수 있습니다. 농어촌 민박 사업 조건은요. 읍에 있어야 되고요. 거주 조건 6개월, 그리고 건축 면적이 200제곱미터 미만이어야 농어촌 민박 사업을 할 수 있습니다.
에버랜드 인근에서 독채 민박, 이제 가족을 위한 숙박을 알아보신 분이 계실지도 모르는데요. 독채 민박 자체가 별로 없습니다. 현재 주변 조사를 해보면 에버랜드 인근의 독채 민박은 주중 40, 주말 50, 성수기 60 이 정도를 받고 있습니다. 이 물건을 가지고 간단하게 리모델링을 해서 가장 보수적으로 보면 주중에는 한 30, 주말 40 이 정도는 충분히 돌아갈 것 같고요. 보통 주말 8일은 전부 다 찬다고 보시면 되고 주중에 한 40%, 50%만 잡아도 월 한 550 이상, 580은 그냥 공실률을 0.6%로 잡아도 나옵니다. 어느 정도 운영을 하고 나서는요, 이제 보유 후기로 가게 되면 저는 이제 철거 후 분할을 할 것 같습니다. 주택을 철거하게 되면 이제 보유는 토지로만 보유를 하게 되는 거고요. 이 땅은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어서요. 건폐율 60%, 용적률 200%입니다. 보통 원룸이나 빌라 올리는 땅이 일종 주거지역 땅입니다. 예를 들어 주거지역 땅 100평이다. 그러면 1층 건축 면적이 60평이고요. 그 다음에 각 층의 바닥 면적 합계가 200평을 지을 수 있는 땅입니다. 이 토지는 주택을 철거 후에 반으로 나누어도요. 한 필지당 원룸 한 동씩 올릴 수 있는 땅입니다. 그래서 분할 후에 보유를 그냥 하셔도 되고요. 적당한 시점에 한 필지만 매도해도 좋은 땅입니다. 그리고 양도 시점에는 토지 양도만 하는 게 됩니다. 왜냐하면 주택은 이미 철거를 했으니까요. 저라면 이제 매각 시점은 경강선 연장 공사가 충분히 무르익은 후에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만 경강선 역세권인 것과 그리고 에버랜드 역세권, 더블 역세권 토지로 좀 더 희소성이 많으니까요. 반으로 분할을 해서 한 필지만 매각을 해도 되고요. 둘 다 매각해도 상관이 없겠죠. 자, 그런데 토지는 주택처럼 1가구 1주택 비과세라는 그런 혜택은 없습니다. 무조건 양도세가 발생을 하고요. 장기 보유 특별공제가 있기 때문에 장기 투자할 경우가 훨씬 유리합니다. 세금적으로. 자, 그러면 용인 에버랜드 역세권 농가주택의 물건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용도지역은 제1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건폐율 60, 용적률 200입니다. 토지는 본땅이 120평이고요. 도로 지분이 18평 정도 있습니다. 그리고 건축은 지금 22평이 되어 있고요. 준공 연월은 1997년 약 25년 정도 되었습니다. 가격은 7억 1천이고요. 대출 가능 금액은 4억 6천, 그리고 실투자 현금은 2억 5천입니다. 장점은 농어촌 민박이 가능하고요. 합법적인 숙박이 가능합니다.
이 용인 역세권 농가주택이라는 오래된 공간을 통해서 보유기간 동안 현금 흐름을 만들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돈 나오는 토지 투자가 되겠죠. 이 물건은 수익형 부동산은 아니고요. 시세 차익이 훨씬 많은 부동산입니다. 대신 토지 투자를 하는 기간 동안 현금을 만들어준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물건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은 댓글을 달아주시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토사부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